수요일 우리 새벽 기도회 시작합니다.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88장 우리 부르시고 말씀을 봅니다. 488장입니다. 488장 우리 부르시고 말씀을 봅니다. 이 몸의 소망 구원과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으리 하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의 닻을 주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뵈올 때 구주의 의를 힘입어 어여시 바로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말씀을 봅니다. 다니엘서 7장 15절로 28절, 다니엘서 7장 15절에서 28절 마지막 절까지 봅니다. 나 다니엘은 마음속이 괴롭고 머리에 환상들이 나를 번민하게 해서 거기에 서 있는 천사들 가운데 하나에게 가까이 가서 이 모든 일을 두고 참뜻을 물었다. 그가 나에게 설명하면서 그 일을 풀이하여 알려주었다. 이 큰 짐승 네 마리는 앞으로 땅에서 일어날 네 왕이다. 그러나 가장 높으신 분의 성도들이 나라를 얻을 것이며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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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을 누릴 것이다. 그때 나는 넷째 짐승의 참뜻을 더 알고 싶었다. 이 짐승은 다른 모든 짐승과 달랐으며 매우 사납고 쇠 이빨과 놋쇠 발톱으로 먹이를 잡아먹고 으스러뜨리고 그 나머지 짐승들을 발로 짓밟아 버렸다. 나는 또 그 짐승의 머리에 있던 열 뿔과 새로 돋아난 다른 뿔 하나도 알고 싶었다. 그 다른 뿔 앞에서 세 뿔이 빠졌다. 그 뿔에는 눈들이 있고 크게 떠드는 입이 있었으며 그 모습이 다른 뿔들보다 강하게 보였다. 내가 보고 있을 때에 새로 돋은 그 뿔이 성도들에게 맞서서 전쟁을 일으키고 그들을 이겼으나 옛적부터 계신 분이 오셔서 가장 높으신 분의 성도들의 권리를 찾아주셔서 마침내 성도들이 나라를 되찾았다. 그 천사가 이렇게 말하였다. 넷째 짐승은 땅 위에 일어날 넷째 나라로서 다른 모든 나라와 다르고 온 땅을 삼키며 짓밟고 으스러뜨릴 것이다. 그 열뿔은 그의 나라에서 일어날 열왕이다. 그 뒤에 또 다른 왕이 일어날 것인데 그 왕은 먼저 있던 왕들과 다르고 또 전에 있던 세 왕을 굴복시킬 것이다. 그가 가장 높으신 분께 대항하여 말하며 가장 높으신 분의 성도들을 괴롭히며 정해진 때와 법을 바꾸려고 할 것이다. 성도들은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까지 그의 권세 아래 놓일 것이다. 그러나 심판이 내려서 그는 권세를 빼앗기고 멸망하여 없어질 것이다. 나라와 권세와 온 천하 열국의 위력이 가장 높으신 분의 거룩한 백성에게로 돌아갈 것이다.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다. 권세를 가진 모든 통치자가 그를 섬기며 복종할 것이다. 이것이 그 환상의 끝이다. 나 다니엘은 이 생각 때문에 고민하며 얼굴색이 변하였지만 이 일을 마음에 간직하였다. 아멘. 오늘은요 18절의 말씀이에요. 18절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그러나 가장 높으신 분의 성도들이 나라를 얻을 것이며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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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을 누릴 것이다. 아멘. 이 은혜를 우리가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영원이란 단어를 세 번씩이나 거듭 사용을 하세요. 천사가 다니엘이 본 환상을 상세하게 설명을 해 주었어요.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뜻을 아주 밝히 드러내 주셨어요. 일반 어떤 사람이 꾸는 꿈이나 보는 그런 것과는 차원이 다른 그런 그 내용들이었고요. 또 하나님은 그렇게 하세요. 당신의 종들에게 당신의 계시를 흐릿하게, 그것이 아니라 아주 명확하게 말씀하신다고 그랬어요. 이것이 큰 차이점입니다. 바다에 올라온 네 마리 짐승이 무엇인지 알려주신 거죠. 그러면서 각 나라마다의 어떤 특징들, 특별히 넷째 짐승에 대한 자세한 그런 그 설명을 해 주셨죠. 자, 이 바다에서 올라온 이 네 마리의 짐승과 그리스도인의 관계는 어떤 것일까요? 바다에서 올라온 네 마리는 내 나라, 내 왕을 의미한다고 설명을 쭉 하셨죠. 자, 그렇다면 이 그리스도인들과의 관계는 어떨까? 좋을까요? 나쁠까요? 오늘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 좋지 않아요. 관계가.
특히 넷째 짐승과 그리스도인들과의 관계를 보면 최악입니다. 새로 돋아난 뿔이 그리스도인들과 맞서서 전쟁을 일으켰다고 그러죠. 그리고 어떻게까지 말씀하십니까? 그 뿔이 이겼대요. 그렇지만 이쪽부터 계시던 분이 오셔서 가장 높으신 분의 그리스도인들, 성도들의 권리를 찾아주시고 마침내 그 나라를 얻게 하셨다, 찾게 하셨다, 되찾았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최후 승리이지만 이전엔 큰 전쟁이 있다는 거예요. 큰 전쟁. 큰 전쟁이 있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많은 갈등, 많은 환난, 시험, 역경, 핍박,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짐승들과의 관계가 좋을 수가 없어요. 좋지가 않아요. 이 말씀 속에서 또 하나 발견해야 될 내용들은 그 나라들은 다 망한다는 거예요. 아무리 강한 나라다 할지라도 망해버린다는 거죠. 그리고 최종적으로 하나님의 나라만이 영원할 뿐입니다. 이것을 이제 말씀을 하고 계세요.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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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을 누릴 것이다. 영원한 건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의 모든 나라들은 사라져버릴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만큼은 영원하다. 그것을 이제 성도들이 얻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 세상을 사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어려움을 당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그 나라가 자기 나라가 아니에요. 내 나라가 아니란 말이에요. 마치 타향인에 대한 편견, 혹은 견제, 혹은 박해와 차별, 이런 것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도 이런 일들이 곳곳에서 일어나잖아요.
여러분 사는 마을에 타향 사람 혹시 와 있는 분, 사시는 분도 계십니까? 우리나라도 한민족이지만 타향 사람들에 대한 반응이 그렇게 긍정적이지를 않아요. 저희 교회 그 조집사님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소사리에 산지 꽤 오래됐는데도 불구하고 타향 사람이라고 해가지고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런 견제, 예. 심지어는 어떤 일을 두고 연락도 없고 알려주지도 않고 참여시키지도 않고 따돌리는 거죠. 예. 이런 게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그런 거 느끼십니까? 아마 예민한 분들은 볼 수도 있고 그런 이야기를 들을 수도 있고 느낄 수도 있는 그런 부분들이죠. 특히 피부색에 관한 문제들이 있죠. 인종차별이라고 그러죠. 인종차별. 지금도 뭐 문명화되었다고 하는 이 세상에서 버젓이 자행되고 있는 악행의 모습들이죠. 그리스도인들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기 나라가 아닌 곳에서 환영을 받지를 못하는 거죠. 주님도 그러잖아요. 세상이 너희를 미워할 거라고 말씀하잖아요. 자기 편이 아니기 때문에. 자기 편이 아닌 걸 알기 때문에 미워한다는 거죠. 그렇지만 오늘 주신 말씀을 보면 그리스도인들만의 나라가 있다고 말씀을 하세요. 그리고 최종적으로 그 나라를 얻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 나라를 얻는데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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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얻을 것이다, 누릴 것이다, 이런 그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 나라는 그러면 어느 누구에게도 빼앗기지 않는 그런 나라겠죠. 영원히 얻을 것이라고 그러면 그리스도인들을 위한 나라는 결코 어느 누구도 빼앗아갈 수 없는 그런 그 나라라는 거죠. 근데 언제 그리스도인의 나라를 얻게 될 겁니까? 라고 할 때에 세상에 있는 모든 나라가 다 망한 뒤에 그 나라가 이제 나타나는 거죠. 그 나라를 얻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하면 그리스도인들이 자기 나라를 얻기 위해 뭘 해야 되겠습니까?
그 나라를 영원히 얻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러면 그 나라를 얻기 위하여, 자기 나라를 얻기 위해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그런 그 모습들이 있어야 되겠습니까? 그건 다른 것이 아니라 견뎌야 되는 것 같아요. 끝까지 견뎌야 돼요. 여러 나라들이 나타나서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고 마지막 넷대 짐승의 뿔은 나와가지고 그리스도인들과 전쟁을 벌인다고 그러거든요. 쉽지가 않아요. 그리스도인들만을 위한 그 나라 쉽게 쉽게 얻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최종적으로 얻어주는 나라고 자기 나라를 얻기 전까지 이런 많은 그런 그 어려운 일들을 통과해야 돼요. 겪어야 돼요. 그래서 그 자기 나라를 얻기까지 인내하며 참아야 되고 또 믿음을 갖고 기다려야 되겠다라는 그런 그 사실입니다. 마치 아브라함 자손들이 가나안 땅에 돌아올 것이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그렇죠? 내가 이 땅을 너와 네 후손들에게 주리라, 그런 약속을 하시고 그냥 쉽게 주겠다 하지 않고 4대 만에 돌아오리라. 근데 4대 만에 돌아올 때 그 과정이 있죠. 이방에 객이 돼가지고 그렇게 살다가 4대 만에 돌아오리라. 이방에 객이 되는 게 무슨 얘기였어요? 이집트로 내려가는 거였죠. 그리고 거기서 잘 먹고 잘 살아왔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종살이 하다 왔어요. 노예 생활을 하다가 쉬는 게 뭔지를 몰랐어요. 안식이 없었던 거죠. 그 얼마나 고되게 살았던 것입니까? 안식이 없이 산다는 게 이게 상상이 가요. 그렇게 죽도록 고생을 했어요. 그렇지만 그들은 자기들만의 나라를 얻기 위하여서 참고 기다려야 됐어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정하셨거든요. 4대 만에 돌아오리라. 근데 그 과정이 쉽지가 않았어요. 정말 어려웠어요. 정말 어려웠어요. 이들에게 필요한 게 뭐였겠습니까?
이들에게 필요한 게 뭐였겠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소망을 갖고 인내하며 참고 기다리는 거였어요. 자기들이 그 시간을 앞당길 수가 없었어요. 야, 가자. 그렇다고 해서 갈 수 있는 게 아니었다니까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정하셨기 때문에 이건 뭐 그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하나님의 계획이잖아요. 근데 사람이 그거를 조정할 수 있어요? 그렇지 않나요? 하나님은 4대라고 그랬는데, 야, 우리 못 살겠다. 도저히 힘들어가지고 못 살겠다. 야, 가자. 해서 갑니까? 안 되는 거죠. 하나님의 뜻대로 되었는데 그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그러니 얼마나 이게 힘들었겠습니까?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런 시간을 보내면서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또 소망을 가지고 그날을 기다리는 거죠. 그렇게 해주시겠다고 하셨으니까 기다리는 거예요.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오늘도 참고 내일도 참고 견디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이루어 주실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참고 기다리는 거예요. 쉬운 게 아니죠. 쉬운 게 아닙니다. 이런 것들을 볼 때에 믿음이 없으면 또 어떻게 기다립니까? 그렇잖아요. 믿음이 없으면 또 안 되는 거죠. 그리스도인들만의 나라, 이 나라가 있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그렇다고 하면 이 약속의 말씀대로 그리스도인들만을 위한 그 나라가 있어. 어떤 나라겠습니까? 하나님의 나라죠. 하늘나라. 근데 문제는 이거 이렇게 쉽게 우리가 얻어질 수 있는 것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최종적인 나라예요. 이런 나라가 있을 것을 약속을 해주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믿고 믿음의 인내로서 참고 기다리는 거죠. 그 나라를 얻기까지 숱한 어려운 일들을 겪고, 그 말씀을 받잖아요. 마지막 뿔 하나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듣기를 원했다. 전부 이야기를 설명을 해주잖아요. 근데 보면은 전쟁을 얘기해요. 그리고 이겼대요. 뿔이. 성도들과 싸워서 뿔이 이겼대요. 그러면 성도들은 어떻게 된다는 얘기입니까?
이루 말할 수 없는 어려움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최종적으로 승리하지만 이런 일들이 있다는 거예요. 결코 쉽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어쩌면 많은 사람들이 이때 낙심하고 또 좌절해서 믿음 버리고 자기의 살 길을 찾아가는 이런 그 모습들도 있을 수 있겠죠. 못 견디는 거예요. 못 기다리는 거예요. 못 참고. 그래서 이 말씀과도 같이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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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도들의 나라를 얻으려면 그 은혜가 이루어질 때까지 참고 기다려야 돼요. 약속해 주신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루어 주십니다. 하나님 거짓말쟁이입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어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 약속을 바라보고 믿고 기다리는 거죠. 오늘도 기다리고 내일도 기다리고 그것 때문에 세상을 살아가며 많은 어려운 일을 겪어도 그래도 참고 기다리고 참고 기다리고 내 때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그렇죠? 내 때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하나님의 약속이기 때문에 언제는 반드시 이루어 주실 줄로 믿고 무덤 속에 들어가는 거죠. 무덤 속으로. 믿음의 선진들이 다 이렇게 살다가 죽었다고 그랬어요. 멀리서 바라봤다. 아브라함의 믿음을 이야기할 때 그러잖아요. 멀리서 바라봤다. 아시듯이 그런 은혜를 약속했지만 아브라함은 결코 그것을 눈으로 보지 못했어요. 그렇죠? 동서남북으로 거닐어 봐라. 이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겠다 했지만 그러지를 못했어요. 여전히 그 시대에 그는 그 땅의 손님이었어요. 아무런 힘도 발휘할 수 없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아들 때 보세요. 우물 파니까 다 뺏기잖아요. 직소리 하지 못했어요. 뺏으니까 뺏겼어요. 그절 정도로 힘이 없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이 땅을 너와 네 후손들에게 주리라. 너희 후손이 바다의 별과 같이, 하늘의 별같이 바다의 모래와 같이 많은 그런 그 후손들을 주겠다. 근데 아브라함 같은 경우 보세요. 100세에 겨우 아들 하나 얻었습니다. 100세. 믿음이 없으면 실망하는 일이죠. 아유, 세상에 그렇게 해주시겠다고 잘 살던 곳에서 나를 불러내가지고 이곳으로 불러내셨으면 내가 죽기 전에 뭐라도 좀 봐야 되겠는데 못 보는 거예요. 전혀 그런 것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것을 못 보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참 어려운 일입니까?
성도들만을 위한 나라, 성도들의 나라 약속하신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다니엘 시대에 이 약속의 말씀을 주셨어요. 구약 시대에. 그 이후로 오늘날까지 시간을 한번 계산해 보십시오. 짧은 시간이 아니에요. 그렇죠? 적어도 2000년 훨씬 넘어가는 시기입니다. 이때 벌써 성도들만을 위한 나라가 언급되고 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그들만을 위한 나라를 약속해 주셨기 때문에 반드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나라에 대한 소망을 갖고 오늘을 믿음의 인내로서 살아야 되겠죠. 살아야 돼요. 당장 내 손에 붙잡지 못하고 눈에 보지 못한다 할지라도 약속하신 것이기 때문에 아브라함같이 멀리서 단지 바라볼 뿐. 그렇지만 그 약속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믿음의 인내로서 살아야 될 것 같아요. 오늘도 그 나라는 우리를 위해 다가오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나라가 또한 이루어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어떤 일을 당하더라도 낙심하지 말고 믿음의 인내로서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